안녕하세요. 하하 아트예요. 오늘은 알로사우루스를 그릴 거예요. 우리 같이 그려봐요. 사인펜으로 공룡 머리부터 앞다리, 뒷다리, 등, 꼬리까지 그려주세요. 눈과 코, 이빨도 그려주고 공룡의 몸과 배 부분의 경계를 그려주면 스케치 완성! 이제 색연필로 색칠을 시작해봐요. 연노랑색으로 배 부분을 색칠해줄게요. 연두색으로 공룡 머리와 등, 다리의 밝은 부분을 색칠하고 녹색으로 전체 몸통을 색칠해주면 입체감이 난답니다. 꼼꼼하게 꼼꼼하게 색칠하면 공룡 완성! 이 공룡의 이름은 알로사우루스예요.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